자, 근데 bar chart, 막대 그래프죠. 그지? 우리가 막대 그래프는 자, 여러 가지가 있죠. 막대 그래프도 있고 히스토그램도 있고. 히스토그램은 막대, 뭐, 막대 그래프하고 히스토그래프는 둘 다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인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막대 그래프는 요게 계급이고, 그지? X축이 계급이고 Y축이 빈도수고. 근데 히스토그램 뭡니까? X축 계급은 똑같은데 Y축은 뭡니까? 상대도수, 즉 확률이 나오죠. 확률. 전체 도수에서 해당 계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나옵니다. 그지? 자, 부서별 영업 실적인데 단위는 억원이고요. 일 팀, 이 팀, 삼 팀, 사 팀의 분기별 성적이 나오는데 이 팀이 영업 실적이 제일 좋고 다음 사 팀, 삼 팀, 자, 일 팀 요래 되네, 그지? 자, 사 팀, 이 팀, 삼 팀, 일 팀 부서별 되겠고, 그지? 자, 이걸 하자. 먼저 department, 부서명으로 이름을 할당 만들고 영업 실적을 일단 수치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bar plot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 됩니다. 그지? 자, 됐죠? 자, 쉽다. 이제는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죠? 예, 이렇게 돼가지고 역시 캐, 뭡니까? 문자 캐릭터이기 때문에 큰 따옴표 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각 영업 실적을 적어주고. 자, bar plot 하는데 어떤 것을 갖다 막대 그래프 그러냐? sales, sales 판매량이잖아. 이것을 갖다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고 names, names 그지? 예, argument 그지? names의 어, 이름은 뭐냐? department 이걸 사용하라. bar plot 할 때는 이름을 줄 때 names argument라고 하는 막대 라벨을 쓸 때 이걸 사용합니다. 그지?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은 메인 쓰고 막대 색은 똑같습니다. 그지? 레인보우 형태로 쓰고 그 색깔을 나타낼 때는 어떻게 나타내라? Length. Length는 길이를 말하거든. 그러니까 부서별 길이로 길이, 길이 숫자로 뭐라고 색깔을 나타내라. 음. 부서의 개수제, 그지? 부서가 몇 개 있으면 네 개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레인보우 몇 개 해라? 사 해도 되는데 department 이래 넣어도 되고. 자, 나도 넣어보죠, 그지? 사 넣어보고 되는지, department만 넣어도 되는지, 그지? 예, 해도 되고, department 하나, 둘, 셋, 넷 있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X축 이름, 부서, Y축 이름, 영업실적 억원, 그 다음에 Y축의 길이를 얼마인데 영에서 십오까지 잡았습니다. 보니까 판매량이니까, 그지? 판매량이니까 제일 최대값이 십이잖아. 그러니까 십오 정도 잡아줬다. 그지? 됐죠? 자, 그 다음, 어, 직선인데, 직선. 자, 직선 이거는 upline 하면 직선을, 직선을 어, upline인데, 그지? 직선을 넣어주는 건데, 예, up은 뭐 약자인지 모르겠어, 저는. 어, 추가로 넣는다는 뜻인 건지, 그지? 예. 자, 됐고. 영업실적 평균값을 나타내 보자. 자, 인데, 자, 이거 뭡니까? 이 영업실적의 평균값들을 갖다가, 예, 이렇게 돼 있을 때, 영업실적의 평균값이 있으면 이렇게 수평선으로 나타내고, 그지? 어떻게? 영업실적, 이 값들의 평균값들을 잡아가지고, 골라가지고 수평선으로 나타내고, 이것의 색깔을 뭔데? 오렌지 색깔로 나타내고, 이 선의 모양을 어떻게 뭐 점선으로 나타내고, 이거 지금 엘티와이가 이일 때는 뭐야, 점선이었잖아요. 그지? 예, 그거 의미합니다. 자, 이거 해봅시다.
Bar chart. 자, 자. 막대 그래프죠. 자, department. 영업 일 팀. 됐지. Department 나오죠. 그 다음에 판매, 그지? 예. 판매 성과죠. Sales 영이라고 합시다. 자, 되면 C에 사, 이, 오, 팔. 뭐, 판매 영이라고, 판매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첫 번째 판매 자료란 뜻이지, 그지? 여러분, 이거 이름은 자기가 붙이기 나름인 거죠. 예, 해주고. 이렇게 나타나죠. 자, bar plot 그림 그려야 되겠지. 막대 그래프 그려라. 그지? Bar plot 막대 그래프 그리세요. 어떤 거에 판매 양의 판매 결과에 성과의 그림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것의 이름은 어디서 갖고 오느냐? 예, department의 이름을 어, 이름으로 각각 가져오고, 그냥 요까지 찍어볼까요, 그냥? 안 그려지네. 자, 어, bar plot이 여기까지 안 했구나. 그려지죠? 그죠? 따로 이렇게 Y축의 길이를 안 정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값, 최소값에서 최대값이 다 나타나 있지. 그지? 기본은 영이니까 영부터 십이까지 다 나타나 있고, 자, 이렇게 알 수 있고. 자, 그런데 좀 더 디테일하게 이제 만들어줘야 되겠지. 그지? 만들어주자. 자, 이거 그림의 이름도 적어줘야 되겠지. 예, 위에 있는 뭐 과장한테 보내, 과장한테 또는 차장한테, 이거 부장한테 보내는데, 이 차트 뭐야 이거? 제목 뭔데? 영업 일 팀, 이 팀 뭐 했다는 거야? 뭐 담배 피는 숫자야 뭐야? 어? 잠자는, 잠자는 영업 제일 잠, 잠 많은 잠의 시간이야 뭐야? 이거 알 수가 없잖아. 열두 시간 자? 뭐 이렇게 돼. 뭐 열두 시간 일해? 그러니까 제목 달아줘야 되겠지, 그지? 자, 부서별 부서별 영업 실적인데 일 분기 영업 실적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세일즈 영이라고 했구나. 그지? 책대로 되면 이렇습니다. 자, 붙었지, 그지? 자, 그 다음 칼라, 이거 좀 색깔도 넣어주자. 색깔도, 그지? 색깔 너무 밑에, 아, 칼라 프린트가 좀 기왕이면 상관한테 보낼 때 칼라로 해주면은, 아, 잉크값 아까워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지? 어, 예쁘게 잘해왔습니다. 이래 하지, 그지? 아, 자, 됐습니다. 저 같으면 칼라 프린트 보면 뭐라 하겠지? 어, 어, 자, <laughs> 자, 봅시다. 자, 그러니까 자, 봅시다.
자, 봅시다. 자, 지금 보니까 length라고 하는 게 없다는 거지. L E N G, 그지? L E N G T H. 아, 영어를 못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불편합니다. 그지? 됐죠? 지금 department 네 개잖아. 네 개 부서니까 이거 사를 해볼까? 길이가 몇 개? 사지, 그지? 해볼까? 어, 사를 해도 되네요. 사를 하니까 그냥 색깔을 네 개 정도로 하지만 length를 갖다가 department 각각에 따라서 넣으를 할 때는 이름을 넣어주면요. Department 디피티 넣어주면 각각에 따라 색깔이 나타나. 아, 이런 차이가 있네. 그지? 어, 이런 차이가 있더라. 이것도 실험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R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 여러분들 입력을 한번 해보세요. 이걸 넣었을 때 어떨까? 저걸 빼면 어떨까? 이런 거 있잖아. 해보고. 자, 부서 이름이지, 그지? 부서 이름을 한번 넣어볼까? 부서 이름도 넣고, Y축의 이름도 넣어야 되겠지, 그지? Y축 이름도 넣고. 죄송합니다. 지금 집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막 좀 조용히 시켜가면서 지금 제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자, 봅시다. 영업실적 나오죠, 그지? Y축 영업실적 이래가지고 각각의 부서와 영업실적, 부서별 영업실적이 나오고 있고, 그지? 자, 그 다음에 Y축의 네, 길이도 한번 잡아보자. Y축의 길이, limit. Y축의 limit. 자, 영에서 십오까지. 이렇게. 됐습니까? 십오까지 하니까 더 줄어들었죠. 이십까지 해볼까? 영에서 이십까지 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까지 해봐. 어, 더 작게 보이죠? 아, 이거 완전 그래프가 장난칠 수 있겠다, 그지? 아, 영업 실적 얼마 안 보인다. 근데 영업 실적 많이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축을 눈금을 갖다가 더 크게 해버리면 되겠지, 그지? 어, 작게 해버리니까 되네. 자, 십이 해볼까? 실적이 더 많아 보이죠? 예, 이것도 통계로 뭐 사기치는 방법 중에 하나겠지. 자, 봅시다. Apply. 자, H. 자, 수평선을 긋겠다 이겁니다. 이거 인수는 수평선을 긋겠다 이런 얘기고, 어떤 수평선이냐? 평균값을 수평선을 긋겠다는 얘기고요. 어떤 평균값이야? 세일즈의 수평선을 긋겠다는 얘기입니다. 색깔 없죠, 그지? 예, 평균값이 지금 육하고 팔 사이니까 칠 정도 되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색깔을 넣어주자. 칼라. 칼라를 넣어주는데, 자, 오렌지 색깔 넣어주자. 오렌지 색깔. 바뀌죠? 자, 실선보다는 점선을 넣어주자. 엘티와이, 라인의 스타일. 그지? 라인의 스타일을 보자. 이렇게 이 점선으로 지금 나, 나타납니다. 됐죠? 자, 바 차트를 우리가 그리는 걸 봤죠? 그죠, 여러분들? 자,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쉽죠, 여러분들? 쉽다. 안 해봐서 그렇지. 그래서 실제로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좀 색깔이 좀 달라 보이는데, 그지? 네, 이걸 실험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수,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